오늘 우리는 분단 칠십구 년을 돌아보는 북한 그리고 통일 포럼을 개최합니다. 오늘 포럼을 같이 개최하는 대한민국 초당파 국회 모임 북한과, 북한과 그리고 통일, 어, 권영세 대표 의원님 그리고 김기웅 간사 의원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포럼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님, 그리고, 어, 회원, 포럼 회원이신 여러분들과 각규택 의원님, 김소희 의원님, 김건 의원님, 박성훈 의원님, 신동욱 의원님, 유재준 의원님, 유영훈 의원님, 정연욱 의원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포럼 진행을 위해 좌장을 맡아주신 유호열 고려대학교 명예교수님, 그리고 발표자 토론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오셨어요? 아, 먼저 그 그러면 이거 소개하고 하고 하고 총리도 소개하면 되죠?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도 오늘 참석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십니다.
이분 말씀 끝나고 하면 되겠죠?
또한 오늘의 포럼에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해도 여전히 북한 동포는 우리의 동포이고 통일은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국계, 국가 목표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초당적으로 북한과 통일 모임을 주도해 주신 권영세 의원님을 비롯한 모임의 의원님들께 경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두 분만 하면
오늘 우리는 한반도 분단 칠십구 년을 되돌아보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과 함께 시작된 분단은 한민족을 둘로 나누어 체제 경쟁으로 내몰았습니다. 이제 남한은 선진국이 됐고 성공의 슈퍼스타이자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닮고자 하는 감동의 스토리입니다. 반면 북한은 아직도 억압적 체제 속에서 세계 최빈국이자 최악의 인권국이며 평화를 위협하는 세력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북한에 대하여 비핵화와 개방, 공동 번영의 길로 가자고 제의했으나 북한은 단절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 북한은 남북관계를 동족관계가 아닌 교전 중인 두 국가 관계라고 규정하며 긴장과 대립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시월 칠일 최고인민회의를 열어 헌법을 개정하고 민족 분열주의와 정부 분단을 제도화하려 합니다. 이것은 역사의 순리가 아니며 반통일적, 반민족적, 반인륜적 행태입니다. 우리의 지식사회와 정치권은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장래를 위해 북한의 그러한 행태를 지적하고 맞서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이민족 이국가에 동조하는 것은 매우 이상한 일입니다. 북한의 적대적 두 국가 주장은 남북 공존론이 아닙니다. 핵무력으로 우리를 파괴하여 영토로 편입하겠다고 하는 그런 파괴적인 주장입니다. 참고로 천구백칠십사 년 동독이 이민족 이국가론을 주장했을 때 서독은 이를 단호히 거부했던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새겨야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팔 일오 경축사를 통해서 자유통일 독트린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북한 동포를 민족 공동체로 인정하며 이들이 자유통일을 염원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북한 동포들이 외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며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이렇듯 이천이십사 년은 한반도 분단사에서 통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영구 분단으로 갈 것이냐 하는 매우 큰 변곡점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분단 칠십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한반도 남북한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결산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질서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이 포럼은 분단 칠십구 년사를 총괄적으로 평가하고 우리가 서 있는 현재의 정세와 남북한 관계를 정확히 진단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평가와 진단이 분단의 현실 속에서 자유, 평화, 번영의 통일을 위한 해법을 찾는 노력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정치의 중심인 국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또한 통일 정책은 초당적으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상식이 다시 상식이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지혜와 경험이 한반도의 통일을 향한 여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당파 국회 모임 북한과 통일 포럼과 이 자리를 위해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